야호.
야, 빨간색 제네시스 크기 장난 아니야, 미친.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자, 어디 그노스터 꼬라지 좀 볼까.
아니, 얘는 그냥 막 처음 그러네.
얘네가 합체하고 시작하겠네?
원래 얌전하게 시작했었는데 없어졌네.
가까이 있어 아프고.
아니, 이거 토요,
응, 공으로 씹어. 아, 제네시스구나, 이거.
모두 배치.
아, 형!
제네시스.
저 제네시스가 상당히 깊네요.
오? 분노에서 마법 다 맞을 뻔했어.
아니, 체력 개잘 다는데?
응, 안 돼.
말이 안 되네. 벌써 반피야? <laughs>
근데 내가 성장이 존나 잘 됐긴 함, 내가. 말도 안 돼.
아,
다 그래, 그냥.
이 친구
나를 죽이려 하네.
오, 이 공격.
왜 달라진 게 없지?
아, 얘 체력 다 따라야 되나, 그럼?
아, 이 페이지가
그런 방식일 수도 있겠다.
나를 죽여봐요. 저 아파요.
오케이. 일단 죽였는데,
아, 이 펜 왔는 듯.
뭐 있다.
예, 뭘까?
오,
오, 저 빨간 거 뭐야?
오우씨. 때려봐.
초월의 빛 아니무스?
초월의 빛 아니무스.
에?
야, 씨, 체력 회복한다!
아, 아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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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하고?
아,
아, 이 세 마리야, 이제.
야, 세 마리다, 세 마리.
얘부터 내가 어떻게 해보면 좋겠는데.
잠깐. 패턴 받아, 오. 역시 나방이 바닥에 내려와 있네?
아, 근데 저, 안 때려집니다.
얘 안 때려지는데.
저, 라곤이 안 됩니다, 저 친구.
빨간 애는 나중에 잡는 건가?
빨간 애 라곤이 안 돼가지고.
오, 잡기, 씨.
제가,
이게 체력 회복 재생 달려있는 것 같은데? 이름표 보니까. 와, 디지.
아, 씨발.
아, 디지가 파오. 꾹꾹꾹꾹.
아, 씨, 정신없어, 씨.
전갈 어디 갔지 지금? 아.
정말 들어갔다. 튀어나오는 거 조심하세요.
오, 뭐야 이 빨간 거.
와,
아, 씨발, 나야, 나구나.
오! <laughs> 이거 패턴 봤어.
야호.
야, 빨간색 제네시스 크기 장난 아니야, 미친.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자, 알겠습니다.
어메, 무서운 거.
조심하쇼잉.
아니, 근데 전갈이 포르티스였어? 나방이 그노스터네.
나방 먼저 잡아야겠다.
아까 나방 그거 그 패턴. 하늘에서 별빛이 내려와. 어?
나방 잡았고.
잡았다, 잡았다. 쓰기 전에 죽었고.
뭐야.
오, 뭐야, 빨간색 그 아니무스 뭐야 이거.
아니, 빙의 하나?
오.
뭐하지, 저거.
아니, 진짜 빙의 하네.
뭐야 이거 뭐 동충하초야?
정갈 움직입니다.
예, 오케이, 전갈부터 죽여야겠다 이거.
정갈 존나 패는 중. 뒤짐.
오케이, 전갈 컷. 잠깐만. 바람.
아, 피, 씨.
나방 레이저 조심.
아, 나 성배병이 없는데. 아, 나다, 씨.
어디 패턴 좀 보자. 전갈 먼저 죽였으면 전갈한테 붙나?
그런 느낌일 듯.
어우씨.
잡힐 뻔. 어우,
닥소 데몬 마냥.
잡기 두 번.
어우, 씨.
요.
아, 이거,
그거 쓴다, 그거 쓴다.
뭐야, 이거. 하늘에 일자로 뭐.
그거, 그 빛 뿌리기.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laughs>
오, 나한테 온다.
야, 이게 다 온다, 다 온다. <laughs>
굴러, 굴러, 그 개굴러, 개굴러, 굴러, 굴러, 굴러.
조준탄인데, 이거?
오, 메시.
이 정도 탄막이야, 뭐.
뭐야, 얘 바닥에 엎어져 있다. 오, 나왔어. 빨간 눈 다시 나왔고. 오케이.
아, 예.
낭민이 일로 와보시죠.
예.
요거라도.
감사합니다.
아, 야, 전갈 빙의한다.
어.
전갈 빙의한다.
아, 씨발, 한 번씩 맛보는 거임?
<laughs>
아이, 아이, 뭐야, 아이, 그 와중에 쟤 부활했네, 나봐.
네, 나방이도 부활하고, 이거 씨. 일단 붙으면은 부활한다. 아씨, 전갈이는 또 패턴 모르려나?
아, 씨, 정갈 형님!
어이, 어이, 어이.
예, 존나 격투적으로 바뀌었다, 쟤.
오케이, 살리고.
아니 근데 패턴이 어렵지 않은 대신에 그냥 피대지를 만들어놨구만.
일단 3대1 1? 그런 3대3이라서 씨. 정신 나가. 아씨.
아씨. 쓰기 존나 어렵게 만들었네.
초장기전이 되게. 부활 어떻게 시키지? 내가 시켜야 해.
일단 와, 일단 벌레 잡아.
독 걸린다, 독 걸린다.
뒤에 뭐 하는데요.
오! 바닥 뭐야, 바닥 뭐야!
오, 오, 와!
오! 바닥, 바닥, 바닥! 오이씨, 강화 패턴 장난 아닌데! 아! 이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피 깎아야 돼.
나온다.
아, 이제 또 나비한테 빙의하겠다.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양쪽 다 동시에 빨리 죽여야지 제가 쟤를 혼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질질 끄면은 힘들어지는 보스전이다, 이거. 확실히. 나방 또 붙었어.
왜 나한테 와, 너는.
월은 일단 얘 겉.
일단 포르티스 컷. 붙어있을 땐 같이 데미지 받으니까 나쁘진 않아.
아, 이게 한 놈을 부활시키기 전에, 아니, 부활하고 있을 때 잡아야 되네, 저거.
그러니까 부활시키고 있을 때는 또 그거니까.
다수 싸움 되면 너무 갑자기 엄청 불리해져가지고.
아, 또 지랄, 또 지랄, 또 지랄.
아, 독, 독, 독.
아, 도트들이 너무 열받는데, 이거.
네, 잡기 두 번.
이거 원다.
구르기 스태미나 아껴놨다가.
이 패턴이 제일 그거야. 잘 굴러야 돼, 그냥. 그냥 굴러. 와, 아파.
이거 구르기보다 뒤쪽에서 약간
뒤로 달리는 게 낫나? 지금 빨리 공격해야 돼.
뒤로보다는 왼쪽?
아, 좀 맞아라, 이거. 전갈 시체 어딨지? 저기 있다. 전갈한테 붙어, 나는.
빨리 잡아볼게, 이거.
오케이, 뒤 야무지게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따가, 씨발.
뿡. 중력탄. 오케이, 자름.
나이스.
오케이. 아, 거의 얼마 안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어.
형님, 형님. 형님. 형님, 씨. 이건 아니죠.
와, 옆에 있다가 같이 쳐맞았어.
이 새끼야. 아. 나 안 살려도 될 듯?
와, 이게 혹시 모른다.
알겠다.
윗놈만 죽인다고 아랫놈이 안 죽을진 몰라.
그거 하겠다, 얘.
이제 땅 울림 온다.
온다, 온다.
아!
살려. 오.
아우, 씨.
아! 아!
그냥 내가 살리고.
좋았어.
예, 저 빨간 놈 나왔다, 드디어. 아야.
내가 계속 패고 있거든.
아, 근데 얘네 딜이 안 박힌 거 아니야, 확실히.
아, 씨.
오케이.
아, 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기. 그러기, 그러기. 오케이, 잡았고.
오!
너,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뭐야. 아니무스만 죽여도 다 죽는 거네.
아,
아이씨, 초장기전이다, 이거 진짜.
키대지네.
아이고. 패턴이 빡세지 않네. 아유, 한 번 했겠어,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끝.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